출주 신호와 함께 6명의 선수 힘차게 피트를 빠져나왔습니다. 온라인 스타트 경주 제16경주 출발했습니다. OST 타임에서는 4, 1, 2번 선수들, 소개경주에서는 2, 4, 5번 선수들이 빨랐는데 현재 대열앞선 4번의 염윤정 선수가 가장 먼저 1턴 마크로 향하고 있습니다. 4번, 2번 선수들의 선두 경합이 전개되고 있고요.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현재 2, 4번, 2, 4번 계속되는 접전 속에 현재 2번의 박준현 선수가 근소한 차이로 앞서간 듯 보입니다. 하지만 4번의 염윤정 선수가 만만치 않게 선두 경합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그 뒷자리에 현재 3번의 정승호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초주 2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다시 한번 4번의 염윤정 선수가 선두 자리를 자리 잡아가고 있고요. 뒤쪽엔 2번 박준현, 이어서 3번 정승호, 4번, 2번, 3번 이어서 6, 5, 1번 선수들의 대열 흐름 속에 4번의 염윤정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자리를 지킬지 이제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 4번, 2번 이어서 3번의 흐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4번, 2번, 3번 이어서 6번, 1번, 5번의 대열 흐름 속에 4번의 염윤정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결승선 향할 때 뒤쪽 2번 이어서 3번까지. 제16경주 승자는 바로 4번 염윤정 이어서 2번, 그리고 뒤쪽엔 3번 이어서 6, 1, 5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